안녕하세요. 데보라입니다. 그동안 런던에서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그리고 클래스 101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오프라인 클래스에서 여러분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클래스에서는 그동안 여러분께서 어려워하시던 폰던을 쉽고 맛있게 만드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기 때문에 집에서도 어렵지 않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폰던을 패브릭처럼 만들려면 폰던의 농도와 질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야 주름을 잡았을 때에도 찢어지지 않고 모양을 잘 지탱할 수 있답니다. 폰던에 스텐실로 무늬를 넣는 방법, 또 이런 웨딩 가운처럼 폰던에 패턴을 넣는 노하우, 주름의 모양을 잡는 법, 이런 중요한 꿀팁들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이런 독특한 디자인도 저와 함께라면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수가 수놓아진 것 같은 드레스입니다. 유튜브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시간과 공이 많이 들어간 케이크입니다. fondant 외에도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좀 더 독특한 디자인을 만드는 방법들도 알려드릴게요. 상담이나 수업 신청은 카톡이나 이메일로 보내주세요. 클래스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